오늘은 맛있는 영양찰떡을 집에서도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리려고 해요. 떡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. 원리만 알면 집에서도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. 집에서 만드는 떡이 더 맛있는 이유는 내 입맛에 맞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. 팥은 떫은 맛이 있기 때문에 한번 데쳐서 첫물은 버려주세요. 팥에 다섯 배의 물을 붓고 사십 분 정도 저어가며 삶아주세요. 팥 한 가지만 넣어도 맛있으니 나머지 재료들은 취향껏 넣어주면 돼요. 호박 오가리는 물을 부어 오 분 정도 불린 후 건져주세요. 곶감은 씨를 발라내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대추는 돌려 깎은 후 송송 썰어주세요. 밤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낸 다음 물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로 시럽을 만들어 살짝 졸여주세요. 이렇게 해야 밤이 부서지지 않고 맛있어요. 찹쌀가루 여섯 컵에 물 또는 팥물 네 큰술을 넣어 물반을 해주세요. 물반을 해야 떡이 익어요. 체에 내려도 좋고 손으로 비벼줘도 좋아요. 이렇게 손으로 뭉쳤을 때 쉽게 부서지지 않아야 해요. 이제 설탕 여섯 큰술 넣고 고루 섞어주세요. 손질한 재료 모두 넣어주세요. 찜기나 시루에 보자기 깔아주고 떡이 잘 떨어지도록 설탕을 솔솔 뿌려주세요. 이제 떡 재료 앉혀서 김오른 찜솥에 올려주세요. 이렇게 김이 올라오면 뚜껑을 닫고 십오 분 쪄주세요. 십오 분 후 위아래 뒤집어주고 다시 십 분 더 쪄주세요. 보자기 표면에 물을 살짝 뿌려주고 치대주세요. 떡이 잘 떨어지게 기름을 발라주고 떡을 쏟아주세요. 이제 모양만 잡아주면 끝이에요. 떡 만들기 어때요? 너무 쉽죠? 좋아하는 재료 듬뿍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